초를 지금 이제 마침 있잖아요. 저는 초를 키우는 밝고 그런데 이 초에 이게 누구 이제 처사님이나 뭐 이렇게 수능 시험이나 뭐 이런 누구든지 소원을 빌려와서 소, 초에다가 이름을 쓰고 딱 초를 불을 켜면 촛동이 떨어지잖아요. 초 녹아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은 자기의 그 업장을 녹여내리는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할 때, 아, 이분이 기도를 하다 보면, 아, 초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지대로 꺼지는 것도 있고, 뭐 이렇게 이럴 때는 제가 다시 이제, 어, 그분에 대해서 축원을 다시 하고, 다시 불을 켜주기도 하고, 또 업장이 두터운 사람은 초를 켜보면 초가 툭툭 꺼지고, 초, 초가 좀 보면은 알아요. 그래서 촛물이 녹아내리는 것은 나의 업장을 자꾸 소멸하는 거니까, 그래서 불교에서는 뭐 촛불을 켜고 기도를 하고, 그러다 보면 앞이 밝아서 그 꼬불꼬불한 그 이렇게 비탈길을 가는 것보다가 대로로 가는 게 안 낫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부처님 대자 대비하신 관세음보살님 앞에 초공양 올리고 본인들 절에 다니면서 기도하고 이러면 어, 또 좋은 일이 있어요. 있고, 그리고 뭐 불을 켠다고 뭐 금방 왜 소원 안 들어주나 이런 사람들은, 업장이 두터운 분들은 소원이 조금 늦, 늦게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, 업장을 많이 닦고 선행을 하고 남을 위해 봉사하고 이렇게 한 분들은 뭐 금방 해도 뭐 소원을 빨리 이루어진다. 그렇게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근데 사람들이 자기는 하지도 않고 시큰 있다가 이제 모처럼 와가지고 불 하나 켜놓고 뭐 어찌고 저찌고 하는 그런 행은 하면 안 돼요. 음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또, 또 하루가 시작이 되고, 어, 이렇게 만남도 인연이고 헤어짐도 인연이지 않습니까? 제가 잘 할 수 있는 거는 나쁜 기, 쉽게 말해서 귀신, 악기, 잡기, 객기 뭐 이런 기운이 있어서 앞이 안 풀리고 또 하는 일이 안 되고 몸뚱어리가 천근만근 아픈데 병원에 가서도 특별한 뭐 효과가 없다 이러면은 뭐 먼저 예방도 하고, 또, 또 나쁜 기운이 있다 그러면 또 전화로도 이렇게 다, 어, 또 할 수 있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, 어, 항상 이 도량의 수경암에 왔다가 가시는 신도님이 네 분 가가호호 늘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고 참 되시길 항상 기원합니다.